5월 말 배수기가 시작됐다.
지금 전국적으로 배수가 스타트된 그런 시점입니다. 갈수가 진행되는 이런 시기에는 물이 빠지면서 조황이 어느 정도 살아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저수지를 타겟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몇 곳을 현장 답사를 진행을 했으나 여건이 썩 마음에 드는 곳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이곳 준계곡형 저수지에 도착을 했는데 떼짱 새순도 많이 좀 올라와 있는 상태고, 떼짱 언저리 주변으로 마름도 지금 새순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색도 상당히 좋고 떼짱 안쪽 바람이 안 타고 햇살을 많이 받는 그런 라인에서는 베이트 피시 이런 것들도 좀 눈에 많이 띄고 있습니다. 제가 이곳을 작년, 재작년부터 공략을 하려고 했으나 현장 여건이 조금씩 어긋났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느낌이 좋으니 4자 초반을 비롯해서 굵은 붕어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했다. 강한 바람으로 보트의 전진이 쉽지 않은 상황. 예보상으로는 초당 3, 4m의 바람이었건만 높은 산자락에 안긴 저수지의 지형적 특성 탓일까. 체감으로는 초당 6m가 넘는 강풍이었다. 결국 보트를 돌리는 마스터.
상황이 상당히 포멀이 있는 상태라 조금 더 있다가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포인트를 조금 일찍 자리를 잡고 세팅을 할 욕심에 좀 무리하게 좀 진입을 하다가 좀 상황이 좀 여의치 않아서 좀 다시 접안을 한 상태인데, 여러분들께서 이 보트 낚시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현장에 도착했을 때 수면에 하얀 포멀이 일 정도면은 무조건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이 배가 위험성이 있다기보다는 일단 그 정도의 바람이라면 노로 이게 진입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체력적인 뭐 손실도 굉장히 클 것이고, 그리고 뭐 한 진입하는 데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좀 자제해서 낚시를 안전하게 편안하게 즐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람이 오늘 예보가 좀 여기 기상 예보보다 좀 현장이 좀 바람을 좀 많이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해가 질 때까지는 바람이 멈춰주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람 여건 때문에 뭐 초저녁장은 좀 못 볼 것 같습니다. 뭐 기상에 맞춰서 진입을 해서 여기 뭐 좀 굵은 뭐 4자 초반까지 그런 붕어를 노릴 수 있는 곳이니까 뭐 몇 마리 정도는 충분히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늦게 진입을 해도.
해가 붉게 물들고서야 기세가 줄어든 바람.
잠깐 사이에 물이 빠져가지고 진짜 배가 얹혔어, 바닥에. 와차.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늦은 시각이지만 마스터는 희망을 안고 노를 저어나갔다. 오늘 공략할 곳은 좌안 상류의 떼짱바닥. 샘물이 흘러나오는 얕은 연안의 끝. 깊어지는 턱자리에 자리를 잡았다.
떼짱하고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는 이 안에도 얕지는 않습니다. 한 메타 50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 안에 좋은 포인트를 품고 있는 그런 라인이어서 이 앞에 초입에 좀 자리를 잡았어요. 지금 이 위치 수심이 한 2.2m에서 2.4m 정도. 이것도 아직 떼짱 주변으로 고기가 타지 않았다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일단 이곳에서 공략을 먼저 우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격하게 이뤄지고 있는 배수. 그렇기에 얕은 떼짱까지 붙기는 놈들도 부담스러울 터. 마스터가 노리는 수심대가 여러모로 안정적일 것이다. 비록 늦은 출발이지만 나쁘지 않은 예감. 마스터는 차례대로 지부를 밝혀나갔다. 오늘 공략 미끼는 오로지 옥수수.
수면에 노는 잡어들로 유추하건대 적지 않은 방해가 있을 것이다.
지금 들어간 것도 바로 입질합니다. 아, 이거 좀 예감이 좋지는 않은데 잡어 입질로 보이는 것들이 좀 넣자마자.
역시나 채비가 안착되기 무섭게 덤벼드는 잡어들.
자, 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거봐.
잔망스런 잡어의 몸부림.
범인이 무엇이냐. <laughs> 월남붕어 블루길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잡어의 성화는 시간이 갈수록 심해져 갔다.
자, 또 들어가, 또 들어가. 포인트를 잘못 앉은 것이냐. 내가 원하는 조건은 다 가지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수는 없는 일. 자신의 선택에 믿음을 가지고 굳게 밀고 나가본다.
일단 긍정적인 면으로 한번 바라보자고요. 왜냐하면 블루길이 어두움 깔리면서 초저녁에만 좀 덤비지 계속 한밤중으로 가면서 덤비는 건 아니니까, 살치가 일단 안 덤비는 것만으로도 조금 긍정적인 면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지금 여기가 좌측 깊다가 얕다가 지금 여기 요쪽에 지금 이렇게 지금 뭐 떼짱 형성을 보면 바닥 지형을 대충 볼 수 있듯이 떼짱이 있고 없고 있고 없고 막 이렇잖아요, 여기가 지금. 그러니까 이 바닥이 지금 떼짱이 있는 자리는 수심이 얕은 거고 없는 자리는 좀 깊고 막 이렇게 모글 지형 같이 좀 약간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지금 찌 들어가는 있는 자리도 깊고 얕고 막 이렇게 좀 굴곡이 좀 진 자리입니다, 여기가. 수심은 지금 한 2.1m, 제일 얕이 들어가 있는 찌가 2.1m, 그 다음에 제일 깊게 들어가 있는 거는 한 2.6m까지도 나와요, 지금. 베이트 피시나 좀 치어들만 떼짱 얕은데 이렇게 회유를 하지 붕어들은 아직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뭐 밤중에 이제 진행을 하면서 이제 좀 현장을 더 이제 캐치를 해봐야 되겠지만 현재까지의 느낌은 그렇습니다.
예상대로 떼짱에서는 관찰되지 않는 붕어의 움직임. 마름이 돋아나는 이곳에서 잡어의 활성도만 사라진다면 대물의 입질을 기대해도 좋지 않을까.
4번지가 지금, 4번지 지금 움직이는 거 보세요. 아주 그냥 그림처럼 저렇게 가지고 노는데 <laughs> 붕어는 저런 패턴을 보이다가 이제 본신으로 진행 방향을 얘기를 해주죠. 올릴 것이냐, 가지고 갈 것이냐.
잡어의 성화에 시달리며 늦게서야 마무리된 대편성.
지금 인제서야 대편성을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뭐 이렇게 대편성하는 과정에 벌써 블루길이 낚이고 입질이 뭐 찌들이 지금 계속 움직이는 상태이기 때문에 잡어에 대한 게 오늘의 좀 변수가 될 것 같고, 잡어를 어떻게 극복을 하느냐가 관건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치, 블루길 이런 거에 대해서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잦은 캐스팅은 좀 하지 않을 겁니다. 살치도 그렇고 블루길도 그렇고 잦은 캐스팅의 착수에 따라서도 이런 것들은 공격성을 띠기 때문에 잦은 착수음을 일으키지 않게 조용히 공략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옥수수만 낚싯대 하나마다 옥수수만 두 알씩 껴서 밑밥 전혀 없이 그냥 깔끔하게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 지금 좀 약간 소란스럽게 대편성하면서 뭐 이제 치어들도 나오고 뭐 그랬었는데, 요게 지금 이제 제가 캐스팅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세팅이 끝났기 때문에 잠잠하게 이제 한 30분에서 한 1시간 정도 시간이 지연이 된다면 그때부터는 아마 이런 블루길은 이제 어둠이 깔렸으니까 이제 덜 덤빌 것이고, 살치도 좀 성화가 적을 때 그때 붕어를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깊어가는 어둠 속에서 침묵을 지키다 보면 잡어들은 지루함에 자리를 떠날 것이다. 대물과의 본격적인 싸움은 그 이후. 하지만 마스터의 기대와는 달리 시간이 지나도 여전한 잡어들의 성화.
일부러 안 채는 거네. 지금 어떻게 하나 보려고. 가져간다 옆으로.
야, 이거 지금 안 덤비게 착수음도 없이 딱 옥수수 두 알로만 하는데 너무 심한데, 여러 가지 조건 보고 내가 좋아하는 여건의 자리라 대편성을 했는데, 아, 이거 뭐 잡어 포인트에 자리를 잡은 거 아닌가라는. 그래도 일단 뭐 생명체가 많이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요런 잡어들이 이제 활성도만 떨어지고 나면은 붕어가 들어올 수 있는 확률도 좀 높지 않나. 일단은 아직 공략 초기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판단하지 않고 일단 잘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놈은 또 살친데도 바늘을 삼켜버렸네. 아, 이건 뭐 큰 것도 아니지. <laughs> 3번 쭉 올랐다 내려버리네. 건드리는 모션이나 상황상 지금 살치로 봐야지. 미끼는 다 있네. <laughs> 예, 살치들은 그래도 별로 미동이 없어도 탁탁 잘 따먹어서 성화가 좀 심할 때는 전체적으로 다 체크하기보다는 그래도 많이 움직였던 거 한두 대 체크해보고서 미끼가 없을 때는 한두 번 정도 건드렸던 것들을 체크를 해줄 필요성이 있어.
기나긴 잡어와의 다툼에 시간은 어느덧 자정을 지나고 있었다. 이제야 조금 조용해진 수면. 찌불만이 고요히 붕어를 기다리고 있다.
바람은 불어주지 않아서 다행이네. 오늘 밤에 살랑살랑 바람이 좀 계속 불 줄 알았는데 그래도 전혀 안 불고, 지금 잡어, 살치, 블루길 입질도 지금 잦은 캐스팅 안 하고 이렇게 좀 시간이 경과되니까 지금 사그라들어서 지금 어느 정도 안정세를 취했습니다. 요럴 때 붕어가 딱 들어와 줘야 되는데 매번 공략할 때마다 마음처럼 딱딱 들어와 맞질 않으니까. 배수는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날짜가 지나면서 배수가 적응이 돼서 긍정적으로 본다면 계속 꾸준한 배수이기 때문에 크게 위축되지 않는다는 그런 면이 이제 긍정적인 면으로 볼 수 있는 거고, 또 지속적으로 계속 물을 빼서 또 좀 활성도가 좀 위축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좀 부정적으로도 좀 볼 수 있지 않나.
잡어만 물러서면 금방이라도 찾아올 것 같았던 대물. 하지만 대물은커녕 잔챙이 녀석들의 반응도 없었다. 잡어와는 너무나도 대조되는 붕어의 활성도.
물이 배란간 유입이 많거나 댐이나 이런 데서 물을 방류하거나 할 때 막 수위 불고 막 이럴 때, 그럴 때 연안에 물이 막 차오를 때 대래 그런 잡어들이 막 가생이로 막 그렇게 하는 그 많이 모여드는 그런 경험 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물 뺄 때도 잡어들은 대래 더 이렇게 극성을 부리는 경우가 좀 있어요. 어종마다 이제 좀 뭐 특징들이 다 틀리니까. 일단은 지금 잡어 입질은 많이 소강 상태라 이 자리는 느낌이 왠지 입질이 한번 들어오면 연타석으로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늘 이야기하지만 인간이 자연의 변화를 따라갈 수 없다. 이미 던져진 승부라면 희망을 부여쥐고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하는 것. 배수로 아무리 활성도가 떨어졌다 하더라도 한 번의 입질은 반드시 들어온다. 그렇게 믿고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아야 한다. 잡어의 성화가 없는 동안은 아예 미동도 않는지, 어쩌면 잡어 사이에 섞여 먹이 활동을 하는 건 아닐까.
저것도 붕어는 아닌데 살치보다는 큰 사이즈인데 뭔지는 모르겠네. 지금 가물치도 있는지, 이거 1번 1번 올라온다, 다 올라온다. 아니, 또 살친다. 그죠? 아, 이 그림처럼, 요거는 그림처럼 밀어 올리길래 긴장감 있겠더니 살치가 지금 뭐 살치 얘기하고 있는데 살치가 나오네. 어? 아, 잡어 입질 이 시간대에 지금 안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배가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뭐.
떼짱밭에서 노는 것들 저거 좀 노는 게 아니고 산란하는 것 같은데 저거 붕어는 아니에요. 붕어는 아니고 밤에 보니까 가물치도 좀 있는 것 같고 퍽퍽 소리도 나고 다른 어종이 지금 뭐 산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지금 이거 찌 올라온 것처럼 그런 입질의 붕어가 한 마리 나와줘야 되는데.
다시 시작된 살치의 성화. 생명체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분명 살치 사이에서 대물이 움직여줄 것이다.
4번이 입질이 들어오고 있어. 4번. 예, 지금 다 올라왔어. 네. 아, 이거 포인트에 대한 느낌이 좋았고 1번, 2번 때에 대한 느낌도 좋았는데 살치에 대한 느낌이었나봐.
일출이 다가올수록 심해지는 살치의 행패. 그 성화 사이에서도 대물을 낚았던 적 분명 존재했기에 다시 희망을 안고 우뚝 서는 찌불.
8번. 8번, 8번. 블루길 같다? 설마 붕어가 이렇게 힘을.
붕어는 붕어였다.
<laughs> 야, 이런 붕어가 나오면 안 되는데.
손에 쥐기도 부끄러운 사이즈.
주둥이 끝에 살짝 걸렸네, 지금. 사이즈도 조그만한 게.
방생이다.
예? 살짝 걸려서 떨어져서 주둥이 끝에 살짝 걸렸어. 한 9치나 될까 말까 한 붕어가 나오네. 야, <laughs> 혼돈의 도가니네. 동틀녘 분위기가 좀 굵은 붕어들 좀 이렇게 활성도도 좀 있고 긴장감이 돌아야 되는데 살치들이 아주 총집합을 한 것 같네.
그래도 일단 붕어의 얼굴은 확인했다.